어디 보자. 설 돌아온 게 신년 운세도 한번 봐야지. 우리 할머니 것부터 한번 보자.
신운이 불리하니 마침내 원수를 만난다. 그리고 만일 소원제를 안 하면 횡액이 두렵다. 함정에 드니 마음은 있으나 계책이 없다.
어허이, 올해 할멈 운세가 영 거시기하다.
뭘 봐? 응? 뭘 열시 봐? 사주 봐?
토정비결.
토정비결 봐? 올해는 나는 좋은가? 내가 좋아야.
당신가 안 좋아.
나는 안 좋아?
어쩌고 걱정이네. 많이 안 줬어?
안 좋아도 자기가 그걸 알고 조심하면서 살아가면 액대만 하는 거요.
그러면 무엇을 조심해야 쓴가 봐보시오.
그 뭐냐, 6월이 구설수가 있던 게 너무 다툼 안 생기게 조심이여.
좋은 말은 귀에 안 들리고 나쁜 말만 귀에 들려갖고 그냥 팔썩 성질내고 그러면 안 된다 그 말이라.
그래요. 그래요. 성질 안 내고 그저 될 수 있으면 참아야 하고만.
참아. 참는 것이 제일이니까 참고 살아.
참고. 나는 잘 참아. 잘 참는 성질이야. 될 수 있으면 내가 말 않고 넘한테 나쁜 소리는 될 수 있으면 안 오고.
나는 이제 대학고 우리 큰아들은 어째?
우리 장난 것은 미리서 봤는디 괜찮으겠디.
어따 듣던 중 반간소리요. <laughs>
우리 큰아들 운수가 남자는 벼슬수요, 여자이면 생남하고 만사가 여의할 수다 그랬어요.
그런 게 영판 좋구만.
영판 좋네. 많이 좋아.
그 사람들이 좋은 게 좋지. 이제 그러면 다 밑에도 다 좋을 것이요.
아산양반, 우리 내우 궁합은 좋다 계신 게 서로 협조해서 올 한 해도 잘 냉가 봅시다. <laughs>
아무 어려울 때 서로 도우라고 부부가 있는 것이니까. 똔살 같은 거 이 늙은이 세월인데 하루 보내기는 왜 이렇게 지루한가 몰라. 아따, 오늘은 찬찬할라 말을 안 듣니. 빵꾸가 나든 하는 것 같은데 내가 무엇을 잘못하고 있을까?
예, 이게 안 들어갔네. 예, 이상하다. <laughs> 원래 제가 겁이 많아가지고 다른 기계는 손을 못 대고 이런 거는 손대서 쓰고 시골에서 이렇게 사는데 오늘
고칠지도 모르면서 그것을 고친다고 그래요. <laughs> 응?
잘 못 고쳐도 손봐서 써야 돼.
응.
당신이 손 봐갖고 될까 모르겠어.
그 참 개운기는 무사도 요것은 할 수 있어.
거기서 용케 차운전도 하신 게
아이고, 됐어?
됐어. 응, 놓아봐.
이거 봐, 잘 돌아가잖아.
쓰겄소. 평생 직장 생활하면서 펜대만 쥐고 산 양반이라 저러고 몸으로 하는 일은 서툴러.
애동아들로 그냥 놓으면 꺼니까 나름은 그냥 날아가 버릴까 싶어서 벌벌 떨고 부모가 열 손에 떠받들어 놓은 게 일을 더 못했지. 촌에서 살려면 그냥 일 잘하는 사람, 너한테 틀리지 않게 이름 석자만 쓸지 않은 사람, 그런 사람한테 시집을 가야 한다고 나 마음속으로 그랬어.
아이고, 친정에서는 막내딸이라고 밭에도 안 가보고 살았는데 시집와서 안 하던 일을 내가 떠맡아서 할라니 어째겠소.
근데 여기 시집 온 게 아들은 일할지 모르는 게 그냥 아무것도 안 하지. 어머니도 일을 무서라 하더만, 어머니도. 근데 그래도 해야지. 근데 딱 미루더만 내한테. 딱 미뤄. 근데 내가 3월에 시집을 왔는데 그때부터 뇌를 키우기 시작했어. 큰 산 있잖아. 그 산으로 뽕을 따러 갔어. 꾸지뽕을.
시방도 농사는 나만 애터지게 어제. 영감은 돈이고 밭이고 묵히든지 말든지 관심이 없어.
흙도 좀 갈아놓으면 할 테지만 안 갈아놓고.
아이고,
우리 영감은 원래 일을 하려면 남들은 오늘 하고 지금 해야 한다는데 우리 영감은 절대 오늘 한다 소리 안 해. 내일, 다음에. 그래. 다음에 하자고. 내일 하자고.
영감이 갱운기도 뭘지 모르고 지게도 못 진 게 요런 것도 내가 다 손으로 해다 달라. 그런 게 힘들지.
여자 할 일 있고 남자 할 일 있잖아. 모든 것을 다 해야 하고 조금 자존심이 적은 것이 있으면은 화내고. 그러니까 입 다물고 사는 것이 그냥 나는 그냥 습관이야. 입 다물고 사는 것이. 친정집 가오는 한 말 아끼고 한 발 뒤로 물르고 그렇게 살아야 내조가 되는 거라. 여자는, 특히나 여자는.
그런 게 일복 많은 팔짱 같다 하고 그냥 부지런히만 살았어. 왜 추운 뒤도 유채가 싹이 다 났네. 봄이면 요 유채가 다른 꽃보다 일찍은 잎에 그게 꽃 보려고 역술로 숨겼어.
꽃을 보면은 마음이 차분하니 또 어디가 꽃이 있으면 더 가야지, 더 보러 가야지, 한 번 더 가야지, 그런 생각이 나.
그리고 우리 집이 동네 첫뜨머리에 신 게 셋밖에도 항시 꽃을 심어놔. 그러면 오는 사람 가는 사람 다 보고 좋아라게.
그런 게로 우리 시아버지가 들에 가시면은 들꽃도 캐다 주고 꺾어다도 주고, 산에 가시면 산에 가서 산꽃 있으면 산꽃도 캐기도 하고 꺾기도 하고 해서 갖고 와서 아이 여 꽃 이쁘냐? 그렇게 하셨어. 하나뿐인 며느리라 여하튼 당신네 딸처럼 다 소용없이야. 딸도 소용없어. 네가 놀아야지. 아무 소용없어야. 그러면서 너 하나 내가 어찌든지 잘하고 잘 살고 하면 얼마나 좋겠냐. 내가 그래서 그낙으로 산다. 그러면서
아이고, 다리 아프다.
걷다가 저니 앉았을만 한갑네.
아이, 요런 일 하고 있으면 무엇을 숨군가 한번 와서 볼만도 허요한. 근데 신청도 안 한 것 봐.
우리 집 아저씨는 이런 거 한다고 뭐라 해. 귀찮게. 뭘 그런 게 하냐고 그냥. 나 아프다면서도 맨날 그런 것만 하려고 한다고.
어이구, 밥때 되었네. 대충 하고 들어오소.
영감은 꽃 하나도 안 사다 줘. 생겨. 안 사다 줘. 나 그렇게 좋아하는지 암서도 안 사다 줘. 어?
할멈이 때를 모르고 저라고 일을 만들어서 함께 요새는 내가 밥 차려놓고 지달릴 때가 많이. 옛날 같으면 생각도 못들 일이지.
현재 와서 이런 것도 하려니까 조금 쑥스럽기도 하고 어떨 때는 안 했으면 하는 생각도 들고.
그러지만 할 수 없어. 노년의 할멈한테 대우받으려면 나도 바꿔줘야겠더라고. 들 일은 못해도 밥은 차릴 수 있은 게.
엄마,
어, 그래. 아따, 밥이랑 챙겨서.
잘 차렸지?
잘 차렸네.
<laughs>
맛있겠네. 엄마. 이쁘게 잘 챙겼네.
아, 그거 잘 챙기.
아이고, 잘 챙겼네.
반찬이랑 잘 먹어, 고로.
골고루 잘 먹을게.
그러나 자네는 좋겠네. 젊어서는 시어머니가 밥 차려주고 늙어서는 영감이 차려주고.
내가 시부모 사랑은 넘치게 받았지라.
반찬을 이렇게 앉았으면은 며느리 앞으로만 한 잔을 요렇게, 아니, 먹어야, 먹어야, 이렇게 했어. 반찬 좀이라 좋은 것은 요렇게 했어, 며느리 앞으로. 내 앞에 있는 것은 없고, 이렇게.
에씨요, 서운 없디요. 그런 거이 다 당신한테 더 잘하라는 뜻이제라.
이제 눈물 나온가? 이야기한 게? <laughs> 이게 눈물 나오지.
이 형이 좀 서럽지, 눈물 나지.
생각나서 울어 이제. 가끔 가다가 어머니 아버지 얘기가 나오면은 잘 울어. 아저씨가 잘 울어.
아이고, 가지 말자게 해도 엄냐비 생각하면 나도 모르게 해안에 눈물이 나네.
어머니 아버지 돌아가신지도 못 보고 객지가 있다가 그 옛날 말로 종신을 못했어. 종신 자식도 못 돼. 얘가 하나 있는 놈이 그런 게 더 서럽지.
아, 어머니랑 아버지랑 좋은 곳으로 가셨은 게 그만 울어 이제.
우리가 웃음 웃고 잘 살아야 효도지 울면 쓰겄소.
알았어.
아이고, 암만 힘들어도 우리 사남매 묵을 꼬치장은 또 해줘야지. 우리 엄니가 금이야 옥이야 하셨던 손지들인데
처음에는 딸났다고 별로 좋은지를 몰랐어. 근데 이제 없고 이제 당신이 다니면서는 없고 이제 그전에는 요리 문학이었었어. 저거 문학회가 이제 서 있어. 애기를 얻고 서 있어 갖고 누가 지나가면서 말하자면 조카나 이제 제 집안들이 지나가면서 아무 말 안 하고 지나가면 혼내. 왜 아무 말 안 하냐고, 우리 이쁜 강아지를 보고 왜 아무 말도 안 하냐고 막 혼낸대요.
그 덕분에 우리 아그들은 아주 온 동네 귀염둥이로 사랑받고 컸어. 그러나 우리 영감은 또 무엇을 하시길래 기척도 안 하신고?
뭐디요?
어?
뭐디요?
아, 얘들 생일이고 우리 생일도 결혼은 날짜.
이제? 그런 거 적어보려고?
정월달은 이렇게 동민 생일, 승용이 결혼식.
부모된 도리로 이런 것도 챙겨야지.
좋은 일인데 우리 결혼기념일은 아요?
요나라인가 4월 23일.
근데 잘 알고 속으로는 그냥 그게 그냥 알아도 안 맞다 안 했구만.
그래 알아본 게.
알았어.
아이고, 재미없는 양반. 그래도 대쪽같이 정직한 게 그거 하나 믿고 내가 시집을 왔어.
결혼 사진이 어디가 있냐?
이것이 우리 결혼 사진이고 그때 반지랑 끼워주는 사진이구만. 반지 끼워주고 당신이 나한테 반지 끼워준 거만. 머리랑 이쁘게 올렸네. <laughs>
참 그때가 지금도 생생하지.
나 처음 봤을 때 어쨌어? 이뻐 보이디요?
응? 아유, 그랬겠지.
어디가 이뻤어?
응?
어디가? 이날 이때까지 여지껏 한 번도 이쁘다고는 안 했어.
그런 소리 하면 팔불출이여.
아, 남자가 어디 마누라 예쁘다고 겉으로 오는가? 속으로나 예쁘고 정 있으면 정 있다고 속으로나 담고 있지 겉으로는 잘 않는 것이요.
그랬어.
그나저나 사진 본 게 우리가 참 많이 늙었구나 싶소.
아무 부부로 같이 온 세월이 글쎄 반백년 아닌가.
어르신은 90살까지만 살아. 응?
그저까지 살아.
90살까지만 살아 그냥. 그래야 가고 싶은 데도 가고 먹고 싶은 것도 먹고 그러지 이제.
이 삶도 너무 다 욕심내서 살라고 하면 안 돼. 욕심껏 되는 것이 어디 있까니? 이게로. 나는 85살까지만 살고.
그러면 너무 적어.
야든 다섯이면 우리가 같이 살 날이 9년밖에 안 남았단 말인데.
어이, 서운해도 그거 술린데 어쩌건가.
아산댁 독신이라고 하는 서방은 외지로 돌아다니면서 돈 벌겠다고 돌아다니고 시부모 양친 부모 다 모시고 살면서 새끼 키우느라 못한 일, 할지 모르는 일 시아버지 따라서 일하면서 얼마나 고생이 많았지. 그 고생이 이제 늙어서 행복하게 살게끔 서로 노력하세.
아산양반, 나 막내딸 참말 당신한테 와갖고 고생 아주 말도 못하게 많이 했어. 이제 앞으로는 안 할라요. 이제 고생. 나 고생한 것은 당신이 이해하고, 응? 당신 고생한 것은 내가 이해하고 그렇게 삽시다 그냥. 서로 턱 털어놓고 그냥 재밌게만 살게 그냥.
여지껏 고생 많이 했네, 아산댁.